열심히 노력해서 훌륭한 사람, 똑똑한 사람이 되라 라고 하죠. 이건 하위층의 말입니다. 내가 왜 똑똑한 사람이 돼요? 똑똑한 사람 데려와서 돈 주고 쓰면 되지. 이게 상위층의 말이죠. 안녕하세요. 누구나 읽고 싶어 하지만 누구도 읽지 않는 책을 대신 읽은 척 하게 해주는 남자 진주입니다. 여러분, 월 이백 받으면서 카푸어로 사는 사람들의 심리는 뭘까요? 적금 깨가면서 루이비통 혹은 페라리를 사는 이유는 뭘까요? 그리고 왜 우리는 명품을 사고 싶어 할까요? 손가락 열 개 전부 다 반지를 끼고 싶어 할까요? 이 책은 답을 알려줍니다. 여러분들, 왜 명품에 끌리는가? 가방 하나 샀다고 차 하나 샀다고 그 사람 자체가 변할까요? 생각하면 아닐 거예요. 주위 사람들의 평판이 달라지는 것이겠죠? 그럼 주위 사람들은 왜 그 사람들을 다르게 볼까요? 비싸니까? 비싼 것을 가지고 있으면 왜 평판이 올라가요? 오늘의 질문에 대한 답이 여기 있습니다. 오늘 읽은 척 해볼 책은 유한계급론입니다. 이거 이거 빨간물이 벌써부터 느껴지죠? 유한계급론, 쉽게 네이밍하면 양반론입니다. 양반들이 어떻게 형성이 되었고 그들의 생활 양식은 어떻고 지금까지 어떻게 세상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그리고 일도 안 하면서 어떻게 먹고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서술한 책이죠. 작가는 베블런입니다. 이 사람은요, 주택 투기자로 인해서 이십 년 벌어 산 집을 하루아침에 빼앗겼고 땅 투기꾼과 불로소득자에 대한 분노로 평생토록 이 바보들의 행동 양식은 왜 저럴까 연구한 사람이죠. 이를테면 이 바보들은 왜 가격이 비싸고 쓸데도 없는데 저런 걸 사는 거지? 그리고 왜 사람들은 저걸 부러워하는 거지? 부자들은 왜 가성비에 대해서 극혐할까? 인간에 대한 탐구를 한 겁니다. 이 사람이 살았던 시절의 경제학은요, 가격이 싸면 많이 사고요, 가격이 높으면 안 산다, 인간은 합리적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근데 저자가 알아챈 거예요. 인간은 합리적이지 않다고요. 여기서는 양반들의 소비 행태, 양반들의 여가, 양반들의 옷, 양반들의 자금, 그것에 대해서 부분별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이거 상당히 읽기 힘들었어요. 문체도 만연체고요. 별 뭐 재미도 없고 그냥 고구마 세 개를 물 없이 씹어먹는 그런 느낌? 근데 핵심은 짚어드릴 테니까 그냥 이해하시면 돼요. 난이도는 별 다섯 개 중에 네 개 드릴게요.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몇 가지 특징만으로 읽은 척을 해보죠. 재산이라는 것은 하나의 능력이자 명예이고 자존심이고 차별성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이천 년 전의 사람과 지금 사람과는 같을까요? 다를까요? 부여 고구려 시대 아이를 지금 시대로 데려와서 키우면 그 아이가 한자를 쓸까요? 전 아니라고 봐요. 현대인과 똑같은 말들을 할 거고요. 생각을 할 거예요. 그 말인즉슨 사람은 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비싼 물건을 사는 이유도요, 현대인과 이천 년 전의 사람을 비교했을 때 비슷하니 이 고대에서 실마리를 찾아보자는 거죠. 국사 시간에 배웠듯이 청동기 시절 이후 족장과 왕이 나옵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저냥 너도 굶고 나도 굶고 너도 한방 나도 한방이었어요. 근데요, 농사를 시작함과 동시에 권력자가 나타났고 먹고도 남을 재물을 가진 사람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무기도 발달하고요. 여러분이 잘 아는 전쟁도 시작되었습니다. 전쟁은 습격에 성공한 측이 약탈한 것을 전리품 삼아 보유하면서 형성된 것이라고 저자는 말하죠. 그에 따라 약탈품의 소유자는 자신이 속한 집단의 명예를 지키는 수호자의 자부심을 가지게 되죠. 그리고 약탈품을 많이 가진 사람들은 사람들의 존경을 많이 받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약탈한 사람과 약탈당한 사람 사이에 생기는 차이는 이런 소유를 더욱 부추기는 요소였죠. 재산이라는 것은 하나의 능력이자 명예이고 자존심인 겁니다. 자, 그럼 지금 시대로 다시 와볼게요. 지금 시대라고 다른가요? 노예들만 없다 뿐이지 근본적인 쌓아놓은 부는 우월함과 성공을 대표하게 되죠. 결국 존경을 받으려면 필수적으로 일정량 이상의 부가 필요하고요. 사람들의 능력의 증거로서의 재산을 소유하는 행위 자체가 칭찬받을 만하다라고 사회적 통념으로 학습되게 되죠. 하루에 곰을 한 마리 잡았다랑 하루에 스포츠카 하나를 샀다는 것은 같은 의미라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엔요, 백오십을 받더라도 이천 년 전의 사람하고는 비교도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더욱 격차를 벌리기 위해서 더 많은 재산 축적의 악순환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차별성이라는 갈증은 한계가 없기 때문에 만족할 줄 모르게 되고 일반적인 사람들의 상식을 뛰어넘는 부를 가지게 되죠. 솔직히 부자들이 생각하는 부와 저 같은 찌끄레기가 생각하는 부는 글자는 같지만 정의가 다르죠. 부자들의 생존이나 육체적 안락이라는 동기는요, 재물을 쌓는데 두드러지지 않습니다. 결국 부자들의 소유권이라는 권리는 생존권과는 무관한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재산을 모으는 이유가 자신의 생존이나 편하게 지내려고 모으는 거라면요, 기업 간부들은 왜 몸을 그렇게 혹사시켜가면서 야근을 해요? 결국 자존심 싸움이라는 거예요. 더 많은 돈을 얻어야 성공한다는 긴장감에 모든 사람들이 뛰고 있잖아요. 이건 관습이 돼버린 겁니다. 돈 자랑하기에는 쓸모없는 걸 하는 게 최고죠. 여러분 인스타 보면서 세부에서 사진 찍으면서도 되도 않는 각도로 사진을 찍어서 인스타 올리는 분들 있죠? 그게 접니다. 각도가 어떻게 됐든 못생기면 사라지지 않... 어디 여행지 가서 사진을 찍고 그걸 인스타에 올리는 건 왜일까요? 보관과 자기 만족을 위해서라면 그냥 하드디스크 넣거나 아니면 G드라이브나 아이클라우드나 올리시면 돼요. 그렇죠. 과시죠. 백 년 전에도 이런 과시가 있기에 베블런 이 양반이요, 과시적 여가라는 말을 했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들은요, 생각과는 다르게 무익함을 추구합니다. 쉽게 말해서 생존에 아무런 도움도 못 주는 행동을 하는 건요, 나는 생산활동에 참여하지 않아도 생존할 만한 그만한 금력이 있다, 우월한 힘이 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편리하고 가장 결정적 증거라는 겁니다. 따라서 일을 하는 것은 열등함의 표시로 이해되는 거고요. 마르크스는 빈민들을 보고 노동만이 물질을 창조한다라고 말한 것과 정반대죠. 예를 들어 볼게요. 인스타에 일한다고 머리 다 헝클어지면서 뺑이 치는 거 올려요, 안 올려요? 현장 일하는 거 인스타 올려요, 안, 안 올려요?
왜 노가다 하는 것을 천하게 볼까요? 이해가 되죠? 근데요, 일 안 해도 먹고 살만하다는 것을 표시하는 과시적 여가는요, 사진밖에 못 남겨요. 그럼 사진기가 없었을 때는 어쨌을까요? 생존과 전혀 관계없는 일을 합니다. 예의범절, 화법, 교양, 단정한 태도 같은 것이 과시적 여가의 증거물이었다는 겁니다. 정유라가 왜 말을 탔겠어요? 말 타면 돈 줘요? 당장 내일 먹을 게 없는 사람이 취미로 말을 타나요? 아까도 재물이 지위를 정한다고 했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벼락부자가 되었지만 우리와 같은 행동을 하면서 에티켓 없는 사람들을 우린 졸부라고 부르죠. 우린 이 사람들을 존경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명성엔 돈뿐만 아니라요, 행동 양식도 포함되기 때문입니다. 행동 양식은 어디서 나오나요? 남아 도는 시간에서 나오죠. 밑으로 내려오면서 이러한 행동들은 에티켓으로 변하고 사회적으로 가치 있는 것이다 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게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공한 사람들은 전부 다 그리 행동하니까요. 자신도 그리 성공하고 싶으니까 따라하는 거죠. 성공하다 보니 시간이 남아서 에티켓, 화법, 예의들을 발달시켰는데 이를 본 부자가 되고 싶은 많은 사람들은 이 에티켓을 따라하기 시작했죠. 즉 자발적인 문화 복종이 나온 겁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Manners makes man, 이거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귀족 교육이에요. 킹스맨에 나오는 해리 하트의 화법이 동네 양아치들과는 다르지 않습니까? 또 양반은 시정 잡배들과 달리 불이 나도 뛰지 않는다고 하죠. 타인에 대한 배려와 관계없이 그런 규약은 신분을 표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양반들은 사람들이 최소 생계 유지에 필요한 것보다 많이 소비하고요. 그런 소비로 인해서 전문가적 소양도 구비를 하죠. 짭과 진품을 구별한 소양, 비싼 와인에 대한 지식, 외제차에 대한 해박한 지식들이죠. 근데 실제로 사치품을 사서 소비를 하는 게 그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요. 그 명성이 요구하는 최소 사양이 명성을 유지하기에 적합하게 사는 거예요. 사놓고 남에게 보여주기만 하고 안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재산을 보여주는 것, 계좌를 까서 올리는 것은 잘 안 보이지만요. 부유함을 과시하면서 돈지랄하는 것은 잘 보이기 때문이죠. 이는 중산층 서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위로 올라가고 싶은 욕망, 나를 표현하고 싶은 욕망은 내일 먹을 것이 없어도 사람들에게 과시적 소비를 하게 만들죠. 더군다나 도시화가 심해질수록 사람 간의 무관심이 많아지지 않습니까? 그럼 자신이 보여줄 수 있는 건 명품이라는 겁니다. 숟가락 개수까지 서로 알고 있다면 굳이 돈 들여서 명품을 살 필요가 없죠. 없이 사는 거 뻔히 아는데? 상황이 이러니까 사회의 외부적 압력을 고려하지 않는 성숙한 개인들은 사라져가는 소수에 불과하다고 베블런은 말하죠.
여기서 잠깐, 여러분 아무리 비싼 브랜드 옷을 입어도 집에 혼자 있을 때도 입나요? 아니잖아요. 양복은 무슨 짓을 하더라도 불편해요. 그럼 집에서 뭐 입나요? 목 늘어난 티셔츠에 수면 바지 입잖아요. 양복을 사는 이유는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죠. 그러나 자신만의 공간은 그 불편한 거칠애를 벗어던지는 공간이고 아무에게도 보이고 싶지 않은 인간 본성의 공간이에요. 쌩얼에 이틀 감지 않은 머리에다가 눈 작아 보이는 안경을 끼고 있는 자신을 보이고 싶지는 않다. 여긴 내 공간이다. 이게 우리가 말하는 프라이버시의 시작입니다. 기능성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비싸진 옷이 아니라면요, 그저 보이기 위한 옷을 입고 하지는 않습니다. 가슴 파인 원피스와 키리를 신고 일을 하지 않습니다. 일하는데 불편하니까요. 물론 여캠들 같은 경우에는 그게 기능성이 있기에 가슴 파인 옷을 입고 돈을 버는 거죠. 근데 클럽에서는 왜 그걸 입나요? 베블런은 말합니다. 나는 어떠한 실용적 노동에도 종사하지 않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다 라고요. 과시적 의복은 엄청 비싸야 되고요, 엄청 불편해야 되고 최신 유행을 따라야 합니다. 유행도 명성 획득의 기준이고 이것이 주기적으로 변해야 많은 것을 소비하기 때문이죠. 몇 년 전에는 뿔테에 나팔바지가 유행이었는데 지금 긴구안경에 투블럭이 유행이죠. 베블런이 말한 남과 다름을 과시하기 위한 원칙으로 이것도 설명이 가능합니다. 트로피 와이프 생소하시나요? 정의를 보면 사회적 지위가 높은 중년 이상의 남성들이 새로 맞아들이는 젊고 아름다운 여성 반려자를 말합니다. 흉터 한 점 없는 뽀얀 피부에 우아하고 섬세한 손길, 날씬한 허리는 매력적인 여성이 실용적인 노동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을 뿐만 아니라요, 주인의 후원 없이는 한가로운 삶을 영위할 수 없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거죠. 코르셋을 차린 이유요? 사회적 강요 때문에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됩니다. 돈이 많은 남성들은 체면 유지를 위해서 노동력을 일도 보태주지 않는 신체를 가진 여성들이 필요했고요. 여성 입장에서는 자신의 생존이라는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코르셋을 차린 거죠. 허리가 잘록한 여성은 남편의 재력이 두 사람분의 생존을 넘어선다는 금력 과시 현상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문화는 전족이고요. 양반들의 교육 인문학. 여러분은 인문학을 왜 하세요? 또 왜 해야 한다고 떠들까요, 사람들은? 유한계급론 뭐 이런 고전서 읽는다고 쌀이 나옵니까? 아니면 고기가 나옵니까? 아무것도 안 만들어내요. 생산과 전혀 관계없는 일입니다. 제가 무슨 말 하려고 하는지 아시겠나요? 초기 학문의 시작은 제사였습니다. 신과 인간을 연결시켜주고 자연현상을 설명해주는 반인반신, 제사장 뻐꾸기가 학문의 시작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자연현상을 알고 있는 사람이 있으니 추앙을 받을 거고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지식은 학문이 되고요. 학문이 가진 난해한 요소는 무지한 사람들에게 감명을 주거나 아니면 강제력을 발휘하는 요소가 되죠. 인문학은 비경제적일수록 각광을 받고요. 통속적 지식들, 즉 타일을 붙이거나 나무를 패거나 돌을 깎는 지식은 천대되죠.
유교죠, 이건? 그렇게 유학 욕하시는 분들도 유학적 요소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어요? 조선시대 여자들은 실용적인 가사노동과 예술 솜씨가 뛰어나야 했습니다. 주인의 학문을 하고 주인의 명성을 위협하는 학문을 한다면 버림받죠. 허난설헌처럼요. 얌전히 술을 놓으면서 얌전하게 내조하면 끝이에요. 그 이상은 없어요. 인문학이 귀족 학문이라는 건 아시겠나요? 결론을 말하면 양반들의 교육은 지적 관심과 흥미를 느끼게 만들어서 남과 다른 박식함을 과시하는 데 있다는 거예요. 중고등학교 때 인문계가 실업계를 무시하게 만들고 실업계는 또 무시에 대해서 열등감을 갖고, 왜 그러겠어요? 열심히 노력해서 훌륭한 사람, 똑똑한 사람이 되라 라고 하죠. 이건 하위층의 말입니다. 내가 왜 똑똑한 사람이 돼요? 똑똑한 사람 데려와서 돈 주고 쓰면 되지. 이게 상위층의 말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이나 나나 팀킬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이 제 채널을 본 이유는 많을 거예요. 제목을 그대로 읽지는 않았지만 읽은 척 하는 건 나는 과시적 여가는 할 수 없지만 과시적 지식은 자랑하고 싶어서 아닌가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거든요. 어려운 단어를 쓰면서 추상적 문장으로 사람들을 매혹시키고 세상의 짐이란 짐은 내가 다 진 듯한 내 모습이 멋있거든. 저는 자기계발서를 앞으로 안 할 거예요. 왜냐고요? 쉽게 쓰이는 문장이잖아요. 누구나 다 읽잖아요. 그럼 왜 읽어야 돼요? 네 시간 낭비해가면서 그 시간에 던전 한 바퀴를 더 돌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부자들에게 재산이라는 것은 남과 다른 차별성이고요. 생산과 전혀 관계없는 일을 하는 것이 엣지 있다고 여겨집니다. 요즘 초고위층에서 클럽 가서 마약 파티하는 것은 무슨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서가 아니죠. 이만한 과시를 하더라도 나는 생존에 필요한 제한은 넘어섰다는 과시입니다. 남아도는 시간을 과시하기 위해서 예법, 에티켓, 매너들을 발달시켰고 옷 또한 비싸고 그리고 불편할수록 남들에게 과시가 되죠. 유행이라는 것도 있으니 주기적으로 날 따라오려는 미련한 대중들을 떨쳐낼 수 있고요. 하지만 집에서는 편하게 지내더니 프라이버시가 시작되죠. 배우자는 같은 의미로서 생산 능력이 전혀 없어야 합니다. 젊음은 돈을 주고도 살 수 없으니까 배우자는 젊을수록 좋고요. 배우자의 생식 능력이 풍부하면 풍부할수록 더욱 각광을 받죠. 학문도 마찬가지로 해도 안 해도 먹고 사는데 전혀 도움을 주지 않는 것이면 더욱 좋고요. 사람을 부리는 학문들, 법학이나 경영학이나 행정학이면 상위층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데는 집중할 만하죠. 재밌는 책이죠? 베블런을 바보학의 저자들 중 하나로 세울 만하지 않아요? 그럼 다음엔 더 재밌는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